여러분들 이제 곧 있으면 수능이잖아요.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첫 시험 때 몇 점을 맞았더라 생각을 해봤어요. 평균이 오십을 못 넘었어 그때. 사십구 점이었나. <laughs> 수학, 영어, 국어, 과학, 과학 역사였나? 그렇게 왔을 텐데, 와, 다른 거는 그나마 못해도 삼십 점 넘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이 말이 이상한데 삼십 점은 저한테 높은 거예요, 여러분. 예. 학원에 다니는데 영어는, 영어는 그때 삼십구 점인가 나왔었고 수학은 미친 칠십 점인가 나왔었어요. 근데 역사가 가장 문제였어요. 역사가. 저는 분명히 역사를 좋아해요. <laughs> 역사를 내가 좋아하는 건 맞는데 문제가 있어. 뭐냐면은 내가 좋아하는 역사만 좋아해요. 그러니까 내가 싫어하는 역사 안 좋아해. 그것만 좋아해. 그것만 외워요. 그래서 음, 이번에 구석기는 내 마음에 들지 않아. 꺼져, 안 외워. 이지랄을 합니다. 그래서 몇 점이 나왔을까요? 예, 칠 점이 나왔습니다. Fucking lucky seven. 여러분이 이 딱으로 공부하시면은 좆되기 때문에 제대로 공부하세요. 미친 소리 하지 마시고. 어.